삼일절 백육 주년인 지난 삼월 일일 광화문에서 윤석열 즉각 퇴진, 사회대개혁 십삼 차 범시민 대행진이 진행되었습니다. 특별한 손님들의 공연도 이어졌는데요. 그 손님들은 바로 독립운동가 후손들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독립합창단은 지청천, 차리석, 이강년, 장이호 등 독립운동가 후손 열아홉 명이 함께하는 프로젝트 합창단입니다. 민족문제연구소의 오랜 회원이기도 한 이분들은 공연을 위해 민족문제연구소에 모여 연습을 했습니다. 독립합창단이 부른 곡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애국가와 신흥무관학교 교가입니다. 독립선열들의 정신을 계승하고 대한민국 민주주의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도록 하는 마음을 담아 시민들과 함께 노래를 불렀습니다.
친일파! 윤석열! 대한독립!
친일청산과 함께 우리나라의 민주주의가 바로 서는 그날까지 민족문제연구소는 계속해서 후원회원 여러분, 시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